오케이, 일단 테스트 서버를 조금 해봤어. 테스트 서버를 일단 해봤고, 이거에 대해서 좀 선수 추천을 조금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를 토대로 해서 이제 만약에 저게 뭐 저대로 패치가 될 수 있을지 안 될 수 있을지는 확실하게 모르는데 아마도 될 거야. 예. 아마도 저대로 될 거고. 자, 일단 제가 이제 테스트 서버를 조금 이제 해본 결과 뭐 사실 소감과 추천 선수. 자, 첫 번째는 애들 드리블링이 많이 좋아졌어. 드리블링이 많이 좋아졌어요. 어서오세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애들 체감이 그러니까 좋아진 게 아니라 예전하고 체감은 비슷한데 이제 약간만 틀었을 때 이렇게 볼이 제쳐지는 그게 좀 더 각이 좀 많아졌어. 예를 들면은 뭐 지금 현재 본섭에서는 분명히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발을 상대방이 뻗었을 것 같아. 자동 태클로. 아니면은 자동 슬라이딩 태클이 나갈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막혔을 만한 패스들이나 드리블링들이 좀 지나가요. 좀 많이 지나가 줍니다. 예. 그래가지고 일단 수비수는 태클보다는 태클이나 AI 이딴 거보다는 그냥 몸집이 커야 될 것 같아. 저거 슈팅이나 이런 거 막으려면 그냥 몸집이 다리통도 두껍고 그냥 몸집이 커야 돼. 내가 봤을 때는. 2번 그러니까 command 개인기 활용이 용이하다. 왜냐면 이게 이제 태클이 자동 태클이 잘 안 먹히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이제 커서를 잡고 이제 태클을 해야지만이 좀 뺏는 그런 신용이 나오는데, command 개인기 같은 경우가 왜 용이하냐면 command 개인기는 일반적인 방향키 개인기랑은 좀 달라. 반경이 달라요.
command로 개인기를 칠 때도 공이 팍팍 이동을 해. 예를 들면 뭐 heel flick, 뭐 플립 플랩, 뭐 아니면은 아까 네이마르 사포 이런 것도 공이 크게 크게 이동을 하는데 자동 태클로 못 따라가. 근데 자동 태클로 못 따라가다 보니까 지금 현재 수비법에 뭐 대충 이제 커서 잡고 슛각 막아놓고 이제 자동으로 붙여놓고 이런 형태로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크게 크게 이게 뚫릴 것 같아. command 개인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잘 못하지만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그리고 슈팅은 비슷하다. 예를 들면은 그냥 D슛 잘 들어갑니다. 중거리 슛 잘 들어가요. ZD 안 들어갑니다. 잘 안 들어가요. 그냥 지금하고 슈팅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아직은 일정이 없나 봐요. 슈팅은 비스무리합니다. 그리고 우리 형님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은 이거야. 태클. 태클이 기를 모으면 확실히 강해져요. 하지만 정면에서 해도 부딪혀도 사실 반칙을 많이 부네요. 불리네요. 요점은 조금 이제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네. 요점은 태클이 길을 확실히 이게 게이지를 채우잖아? 그러면은 다리도 길어지고 무릎으로 약간 knee kick 하는 듯이 약간 다리를 뻗어. 이렇게 knee kick을 하듯이 다리를 뻗는데 잘 정면에서 보통 쾅 부딪히면은 웬만하면 안 불잖아. 근데 정면에서 그 태클이 들어가면 반칙이 좀 불려요. 예. 정면 태클을 해도 조금 아쉽긴 합니다. 조금 범위도 넓어지고 확실히 밀어내는 힘도 강해지지만 반칙이 좀 많이 불려서 이거는 진짜 조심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옛날에 이제 D키를 꾹 눌렀던 사람들이 있을 거야. 분명히 연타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타이밍에 맞춰서 이렇게 툭툭 눌렀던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세게 한번 눌렀던 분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은 세게 눌렀던 분들은 약간 오히려 더 안 좋아진 느낌이야. 되려. 그리고 사실 코너킥 이제 상황에서 이제 골키퍼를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제 예전에 했던 그런 세트피스는 안 나오겠지만 분명히 분명히 다른 패턴이 나올 겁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선수를 불러 패스를 해. 그 다음에 크로스. 먼 곳 딱 눌러놓고 골대 먼 곳으로 눌러놓고 선수 불러서 패스 반대 방향 꺾고 A. 이거가 패턴인데 골키퍼가 나오거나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오게 되면 패스를 받고 바로 밑에 있는 애 ZS near post. 이런 식으로도 이게 무조건 코너킥이 약해졌다. 이 약해졌다라기보단 패턴이 다양해졌다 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되려 나오거나 이랬을 때는 골키퍼가 아까 전에 내가 두 번 정도 나와봤거든. 자동으로 돌아가는 속도가 개쓰레기예요. 내가 봤을 때 적폐 코너킥 막으려고 나오면 못 들어갈 거야 아마. 니어로 ZS 주면 절대 못 들어가. 그 안에, 그 시간 안에 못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큐떡이나 ZW 아니면 W, 이 스루에 관련된 공격수의 그게 좋아졌다고 그랬는데 판정이 좋아졌습니다. 요게 조금 그건 것 같아. 요게 조금 중요한 것 같아. 요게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QW나 ZW, W를 하면 선수가 같이 움직이잖아. 근데 일단은 뭐 완벽한 Q떡 같은 경우는 지금도 잘 들어가지만 어버버 어버버 하는 경우가 많거든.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없어요. 그런 경우가 없고, 뭐 수비수도 마찬가지로 반응이 좋아요. 수비수도 이렇게 쳐다보고 결계 생기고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공격수도 마찬가지로 없고요. 그러면 공격수가 더 유리한 게 맞아요. 예, 왜냐면 우리 형님들도 아시겠지만 스루 패스나 큐떡이나 이런 타이밍은요, 공격자가 잡는 거예요. 공격자가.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타이밍에 어디로 쓸어줄지를 공격자만 알고 있기 때문에 먼저 들어가고 있는 공격수가 좋을 수밖에 없어. 공격수가 좋을 수밖에 없는데, 제가 아까 보니까 아무래도 수비수는 볼터치, 볼 컨트롤이라든지 이런 게 좀 낮잖아. 그러다 보니까 W나 Q떡을 했을 때 수비수가 먼저 잡아도 터치가 길어져서 우당탕탕이 많이 나와. 속가도 공격수가 대체적으로 빠르기 때문에 먼저 이제 어깨가 먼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 이건 공격수가 판정이 좋아진 것 같아. 그러니까 수비수는 큐떡을 읽고 먼저 잡아도 패스하려고 그러는데 볼 터치가 이렇게 길어지면서 뺏길 수 있다는 얘기지. 뺏길 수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제 풀백에 대한 골키퍼를, 예, 이벤트 있습니다. 골키퍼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풀백에 대한 아마 이제 신장에 대한 그 압박감들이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이제 여기까지 내가 느꼈던, 몇 판 안 했긴 했어. 몇 판 안 했는데 확실히 느껴지는 것만 했기 때문에, 제가 몇 판 안 했는데도 느껴지는 거면 나중에 이게 이제 실용화가 되고 이제 본서브로 넘어왔을 때 많은 사람들도 하다 보면은 크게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이상은 뭐 크게 느낀 건 없고요. 요 정도가 내가 봤을 때는, 예, 이번 테섭이 그대로 넘어온다면은 조금 눈여겨 봐야 될 그런 거고, 지공보다는 확실히 이제 패턴, 큐떡 패턴이라든지 ZW나 아니면은 드리블 유저들, 지공 유저는 아니야. 드리블 유저가 드리블로 뚫고 나가야 돼. 그리고 자동 태클도 많이 하향된 것 같고, 예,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근데 이제 자동 태클에 대한, 근데 뭐 넥슨에서는 그런 말 없는데요 라는 건 당연한 거야. 그 이유는 지금까지 자동 태클이 아시다시피 자동으로 막 슬라이딩 태클하면서 막 슛 맞고 이런 거 있지? 그런 것들이 원래 없다고 그랬어, 넥슨에서 자동 그게. 그지? 뭔 말인지 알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가 안 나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바로 옆을 지나가도 반응이 없었어요. 아무것도 안 눌렀을 때는. 직접 다 잡고 커서를 잡고 태클키를 눌러줘야 뺏었습니다. 예. 자, 봅시다. 미들진은 저는 이제 공격수부터 조금 이제 추천을 드리자면, 호나우두 같은 경우가 정말 많이 뜰 것 같아요. 이 호돈신 이거요. 딱 이 선수. 핫 말고요. 핫 말고 이 선수요. 저는 이 선수가 제일 뜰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옵사 뚫기도 가지고 있어. 옵사 뚫기도 갖고 있는데 얘도 볼 컨트롤이 좋기 때문에 터치도 좋고 양발 메리트도 있는 원래부터 좋은 선수였지. 근데 이제 거기에 추가적으로 5강을 쓸 때 이제 1대장 팀 쓰시는 분들은 이 정도 5강 정도의 가격은 쓸 수 있단 말이야. 하토돈 5강이나 이런 것들은 뭐 또띠 호날두 5강 이런 건 너무 비싸. 그런데 이런 건 쓰잖아. 맞죠? 이런 거는 돈 된단 말이야. 이거 돈 돼. 이런 것도 돈 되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이 정도는 되잖아. 요거는 좀 별로야. 근데 왜 이게 별로냐면 개인기가 육성.
개인기가 육성에 이제 침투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선수들. 거기에 이제 터치도 좀 안정감이 있는 선수들. 아, 요런 선수는 좀 모르겠어. 이건 되려 이제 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나는 얘는 터치 진짜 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쓰다 보면은 이제 이게 역전하지 않을까? 개인기 육성에다가 옵사 뚫기 있는 이 호나우두가 이게 옵사 뚫기 같은 게 있으면 좋지. 베네레르 같은 경우도 좋긴 한데 원톱으로 쓰기에는 피지컬적인 문제가 그래도 있죠. 몸으로 비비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예. 좋긴 하지. 좋긴 한데 떡상은 모르겠고 나는 호나우두. 그리고 윙에서는 네이마르. 왜냐면은 그 네이마르는 이게 5성이 6성이 아니더라도 그게 다 나간다고 해, 개인기가. 네이마르 사포 그것도 이름을 얘에서 따온 거라서 얘는 그냥 나간대요. 얘도 좀 올라갈 것 같고 네이마르도. 근데 침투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크로스는 골키퍼를 이동하는 것만 손에 익으면 잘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위로 주든 아래로 주든 비어있는 공간에 골키퍼만 이동시킬 수 있다면 골키퍼가 공격수랑 경합할 때, 공중볼 경합할 때는 좀 압도적으로 좋잖아. 그죠? 압도적으로 좋잖아요. 윙어에는 네이마르 같은 애들. 양발에 좀 이렇게 개인기 좋은 애들, 체감 좋은 애들, 부드러운 애들이 좀 좋을 것 같고, 중앙 미드필더에도 이제 언제든지 좀 이제 양각으로 QW나 W를 다 줘야 되니까 양발 선수들. 그리고 양발인데 연계 좀 괜찮은 애들, 요런 네드베드나 굴리트 많이 써왔던, 지금도 좋은 애들, 그때도 좋아요. 그리고 이제 수비로 넘어가서는 이제 센터백이나 수비형 미드필더죠. 수비형 미드필더는 연계도 좀 중요합니다. 근데 수비력을 봤을 때는 다리 긴 애들, 긴 애들, 다리 긴 애들, 중거리 너프 안 됐어요. 에우제비오는 무조건 좋죠. 에우제비오도 무조건 좋죠. 근데 지금도 좋은, 지금 좀 이제 호나우두가 밀렸잖아, 호날두한테. 내가 봤을 땐 다시 역전하지 않을까. 에우제비오는 지금도 1대장인데 침투로는 그때 되면은 안 좋아질 순 없지. 근데 내가 말하는 건 아까 전에 드렸던 건 호날두는, 호날두, 호나우두, 이제 에우제비오, 요한 크루이프 이런 애들은 다 빼야지. 왜냐면은 힘들잖아. 못 사잖아, 일반적으로.
TTBA라는 좋겠죠. 다리가 기니까. 좀 예를 들면은 다리가 긴 학다리 태클에 비에이라. 뿌띠보다 이제 비에이라. 지금 뿌띠가 더 비싸죠? 뿌띠가 비슷하네. 비에이라가 조금 더 우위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백 같은 경우는 퍼디난드, 좀 반데이크, 블랑, 레이카르트 요런 애들, 좀 덩치 있고 다리 긴 애들, 다리 좀 요런 애들은 더 죽은, 내가 봤을 때 얘네들은 죽을 것 같은데? 치아구 시우바, 말디니 요런 애들은 조금 죽을 것 같아. 왜냐면 애들이 슈팅을 때릴 때 쑥쑥 지나가요. 높이도 그렇고 덩치도 그렇고 마른 체형이나 이렇게 키가 작은 애들은 많이 안 쓸 것 같아. 그 이유가 뭐냐면 역동작이 얘네들도 되게 심해요. 태클 게이지가 있잖아. 그게 내가 아까 홍철로 해봤거든? 홍철로 해도 리커버리가 잘 안 돼. 길게 누르면 다리를 뻗고 그 상태에서 무릎을 꿇어버려요. 특히나 후반전 같은 데는 아예 못 따라가. 그럴 거면 얘네들의 장점이 없어지지. 되려 그냥 다리 길어서 커팅 좋고 몸싸움 되고 그리고 공이 맞을 좀 면적이 넓은 애들이 좋을 것 같아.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제 골키퍼는 나는 아직도 뭐 스탯보다는 아직도 그래도 뭐 하드웨어, 피지컬, 키 큰 애가 좋은 장땡이고, 왜냐면은 골키퍼 움직여서 따라가서 공중볼 싸움 할 때 키가 작은 애들은 펀칭을 해. 키가 크면 잡을 수 있어. 맞잖아요. 그것 때문에 아직도 나는 스탯보다는 골키퍼는 키가 큰 애. 그리고 이제 적극적 크로스 수비는 딱히 필요가 없다. 자기가 움직이면 되니까. 그 히드는 이제 안 봐도 좋다. 괜찮다. 그리고 이제 풀백들은 헤딩에 대한 스트레스 조금 빠질 수 있어요. 조금 내려갈 겁니다. 좀 내려갈 거예요. 헤딩에 대한 스트레스가 풀백들은 조금 내려갈 거예요. 왜냐면 골키퍼가 그냥 뭐 코너킥 시 그냥도 움직여요. 그냥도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그렇게 되면 풀백하고 싸울 때는 크로스가 올라갈 때 골키퍼를 위로 같이 올려버리면 돼. 라포르트는 그냥저냥, 왜냐면은 키도 크니까 다리도 길고 하니까. 근데 퍼디난드나 레이카르트만 못하지, 블랑이나.
그리고 풀백들은 이제 무조건 빠른 애들. 무조건 빠른 애들. 큐떡을 따라갈 수 있는. 형님들도 아시겠지만 큐떡이 중앙 큐떡만 있는 건 아니거든. 중앙 큐떡은 거의 없어. 중앙으로는 수비수가 이렇게 잡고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밀면서 몸으로. 근데 이제 윙 쪽으로 빠지는 큐떡 같은 게 되게 위험해졌다는 얘기거든요. 중앙 쪽은 큐떡이 잘 떨어져도 골키퍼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수비수만 같이 따라 들어가도 돼. 근데 윙 쪽은 한 번 뚫리면 못 따라가. 이 무조건 빠른 애들. 오른쪽은. 아마 홍철 같은 애들이 되겠지. 쌤에도 이런 애들도 뜰 거야. 베린 이런 애들, 에린이 형 요런 애들도 뜰 거야. 엄청 빠른 애들 있지. 큐떡에 반응하고 따라 들어갈 수 있는 애들. 예, 내가 봤을 때는 이제 그 반응 속도도 봐야 될 것 같아. 반응 속도. 그 큐떡에 대한 반응을 0.1초라도 빨리 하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선수들 중요할 것 같아요. 원래부터 형님들 반응 속도가 높은 애들이 원래부터 역동작 적었던 건 아시죠? 기존에도 더 중요해질 것 같아. 얘 반응 속도 케미 안 받아도 100 넘네. 요런 애들. 요런 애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뭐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전적인 내피셜이에요. 내피셜이지만 대충 이런 선수들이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저도 게임 해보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얘기한 거니까 이제 반대 의견도 있을 수 있지만 너무 그렇게 미워하지 마시고 한 번쯤 그냥 참고삼아 재미삼아 한번 내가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느낀 바로는 그런 선수들이 좋겠다. 센백도 다리도 길고 덩치가 좀 있어서 공에 대해서 이제 몸으로 이제 막을 면적이 많고 또 반속도 중요해질 거야. 반응 속도. 큐떡에 대한 반응 속도. 반속이 좋아야 되거든. 민벨은 형님들 on the ball이야. 공을 들고 있는 상황에서의 민첩성, 체감, 밸런스는 몸싸움 밀고 들어가고 이런 거거든. On the ball 상황이야. 중요한 건 반응 속도야. 그리고 가속력. 속력보단 가속력 더 많이 보실 거예요. 아마도. 오른쪽 풀백 베린, 뭐 세메도 요런 애들. 왼쪽은 뭐 홍철이 짱이고 요런 느낌으로다가 속가 빠르고 반응 속도 좋은 애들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이제 헤딩에 대한 조금 풀백들의 부담감이 골키퍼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덜해졌으니까 조금 큐떡에 대해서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선수들. 그리고 태클, 키, 이제 자동 태클 많이 하셨던 분들 있지. 예를 들면은 Q로 붙여놓고 패스길이나 슈팅 길목만 차단했던 분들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수비 방법을. 예, 자동으로 수비 붙여놓는 게 되게 잘 뚫려요. 바로 옆으로 지나가도 그냥 지나가요. 발도 안 뻗고 뭐 슈팅을 날려도 자동 슬라이딩 태클 이딴 것도 잘 안 나가. 확실히 눈에 그건 보였어요. 예. 요 정도만 하도록 하고요. 우리 형님들한테 약간이나마 미약하게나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끝났습니다. 우리 형님들.